안녕하세요. 일반인 신재하입니다. 저는 여기 있는 과자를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어렸을 때 별명은 개구리입니다. 나에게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귀여운 매력입니다. 애교 3종 세트! 내가 이거만큼 1등이라는 것, 표정 잘 쓰는 겁니다. 1년 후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은 열심히 준비하고 수고했으니까 데뷔하든 못했든 넌 잘했어. 화이팅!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건 치킨입니다. 최근에 화났던 적은 연습을 많이 했는데 실수해서 잘 좋은 모습을 못 보여드렸을 때입니다. 내가 더 싫어하는 것은 바퀴벌레, 바퀴벌레! 오, 깜짝! 깜짝! 아! 성공! 안녕하세요. 전 신재하입니다. 저의 매력은 청량하고 밝고 눈웃음이 이쁜 매력을 갖고 있고요. 저는 여러 매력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
제가 바퀴벌레 할 때 생각보다 안 놀라시던데요?
그런 거 앞에 안 놀라요. <laughs> 아, 근데 잘 안 보여요. 근데 이게 뱀은 어느 정도인가요?
아, 진짜요?
뱀 좀 큰가요?
저희 슬레이트.
아니, 이건 좀 놀랄 것 같아요.